11월 1일 목요일 외교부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조현 1차관은 오늘 마리안느 하겐 노르웨이 외교차관과 면담을 갖습니다. 양 차관은 이번 면담에서 내년 수교 60주년을 맞는 양국 관계평가, 해양수산 분야 등 실질협력 확대, 최근 남북관계 진전과 한반도 평화 정착 관련 동향, 그리고 글로벌 이슈에 관해 의견을 교환할 것입니다. 이번 회의는 양국 간의 협력 분야를 점검하고 주요 국제 현안에 대한 대응 방안을 모색함으로써 우리 외교 외연을 더욱 확대하고 한반도 완전한 비핵화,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한 지지 기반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태호 2차관은 11월 6일 필리핀 마닐라를 방문하여 엔리케 마날로 필리핀 외교부 정책차관과 제7차 한필리핀 차관급 정책협의를 갖습니다. 양 차관은 올해 6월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 방한 계기 정상회담 성과를 바탕으로 정무, 경제 개발 등 제 분야에서 양국 간 실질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방안과 한반도와 아세안 지역의 정세와 국제 무대에서의 협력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조현 외교부 1차관은 11월 6일부터 7일까지 밀레니엄 서울 힐튼 호텔에서 개최되는 제11차 한중앙아 협력 포럼에 한국 측 수석 대표로 참석합니다. 이번 포럼은 한중앙아 협력 관계의 새로운 도약을 주제로 신북방 정책과 한중앙아 협력 증진 및 중앙아 역대 수자원의 효율적 이용을 위한 한중앙아 간 협력 방안에 대한 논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조 차관은 개회사를 통해 지난 10년간 한중앙아 협력 포럼의 성과 평가 및 포럼의 미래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한국의 신북방정책 추진 과정에서 한중앙아 간 호혜적인 협력 증진을 위한 중앙아 5개국의 참여와 협조를 당부할 예정입니다. 끝으로 윤강현 경제외교조정관은 11월 2일 서울에서 시아나 마르가리다 멘델스 베르톨로 스페인 산업통상관광부 통상차관과 제6차 한스페인 경제공동위원회를 개최합니다. 양측은 인프라 교통, 신재생에너지, 과학기술, ICT, 관광, 항공협력, 투자보장협정 개정, 공공조달, 세관협력 등 경제 관련 제 분야에서 양국 간의 긴밀한 협력 방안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 김혜진 기자님.
네, 세계일보 김예진입니다. 일본 아베 총리가 강제노동 문제 관련해서 기존에 징용공이라는 표현을 이제 쓰지 않고 한반도 출신 노동자 문제라고 언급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외교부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입장이 궁금하고요. 질문이 두 개인데요. 하나는 북미 고위급 회담이 다음 주에 개최될 걸로 미국에서 발언이 나왔고 워킹 그룹도 가동을 이제 할 걸로 보이는데, 그러면 미국 중간 선거 이후에 북미 협상이 좀 속도가 날 걸로 외교부에서는 기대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과 관련해서는요, 저희가 정부 입장 발표문에서 밝힌 바와 같이 저희 관계부처 및 민간 전문가들과 함께 제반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정부 대응 방안을 마련해 나갈 것입니다. 거기에 모든 것을 포함해서 이렇게 발표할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북미 고위급 회담에 관련해서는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이 다음 주로 개최될 것으로 이렇게 언론 인터뷰에서 밝힌 것 같이 저희가 한미 양국 간은 긴밀한 공조하에서 그렇게 제반사항을 이렇게 협조해 오고 있고요. 그 틀에서 북미 간 이번 고위급 회담이 한반도 비핵화, 남북관계 개선에 촉진시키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권효진 기자님.
네, 권유진입니다. 저도 비슷한 질문인데요. 이번 비건 대표 방한 때 북미 고위급 회담에 대해서 한미 간에 어떤 논의가 있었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번 비건 대표의 방한 계기에 저희 북한 문제, 그다음에 북한의 비핵화, 그다음에 한반도 평화 정착 관련해서 제반 사항에 대해서 긴밀하게 이렇게 논의를 했습니다. 또 질문 받겠습니다. 네, 박준희 기자님.
예, 다음 주에 미북 고위급 회담 열릴 전망인데 저희도 한미 간에도 워킹 그룹을 가동할 지금 계획으로 알고 있는데 미북 고위급 회담 전에 워킹 그룹에서 구체적으로 이번 미북 고위급 회담에 관련한 그 좀 정책이나 전략이 논의되는지, 그리고 미국과 북한 간에 북한의 그 두 가지 그 핵 시설에 대해서 사찰 얘기가 지금 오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사찰 과정에 한국도 이렇게 참여를 하는지 좀 검토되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먼저 사찰 관련해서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한미 간에는 비핵화 관련해서 모든 사안에 대해 이렇게 긴밀히 협의하고 있으나 미 국무부 장관 언급에 대해 우리 측에서 확인해 주는 것은 좀 적절치 않다고 보고요. 다만 구체적인 비핵화 추진 방안은 향후 북미 후속 협상이 본격화되는 과정에서 결정되고 추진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런 점에서 워킹그룹에서도 그 북미 간 비핵화 협상을 좀 가속화하기 위해서 제반 사항에 대해서 이렇게 그 본격적으로 출범이 되면은 그 제반 사항에서 이렇게 추진되고 조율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안준영 기자님.
예, 지금 북한 인권 결의안이 유엔 위원회에 올라갔는데 이에 관한 우리 정부의 입장과 그리고 장관님이 지난 국감 때 인권 결의안 관련해 언급하신 부분이 있는데요. 기권하지 않는다는 기존 입장이 변함이 없으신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그 유엔 총회 북한 인권 결의안이 그 예년과 마찬가지로 EU와 일본에 의해 10월 31일 그 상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본 결의안은 그 현재 진행 중인 외교적 그 노력을 환영하는 한편 이산가족 문제의 그 시급성과 중요성에 주목하면서 2018년 8월 이산가족 상봉 재개를 환영하고 이와 함께 이산가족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인도적 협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한 2018년 9월 남북 정상회담 합의사항을 환영하는 조항도 새롭게 포함되었습니다. 우리 정부는 그 인권은 보편적 가치의 문제로서 북한 주민들의 인권이 실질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국제사회와 함께 노력한다는 기본 입장하에 동결의 채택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네, 박경호 기자님.
오늘 새벽에 한국과 미국 국방부 소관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시작전권이나 이런 국방 분야에서 협의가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외교부 차원에서는 어쨌든 이게 크게 보면 한미 관계와 한미 동맹의 문제인데 외교부 차원에서는 어떤 코멘트가 없으신지.
네. 그 전시작전권 전환 관련해서는 그 아시다시피 한미동맹 기치 아래 이렇게 추진된 걸로 알고 있고요. 좀 자세한 거는 그 주무부처인 국방부에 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이 있으면은 네.
네, 채널A 박민우 기자입니다. 오늘 케니스 로스 휴먼 라이트 워치 참모총장이 기자 간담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거기서 저희 문재인 대통령이 비핵화에만 집중하고 인권 문제를 언급하지 않는 데 대한 문제 제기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평가를 하시는지 궁금하고, 또 강경화 장관과도 로스 사무총장이 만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얘기를 나눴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보도는 접하지는 못했지만은요. 인권은 우리 정부는 인권은 보편적 가치의 문제로서 북한 주민들의 인권이 실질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국제사회와 함께 노력한다는 기본 입장입니다. 앞으로 남북관계 발전과 평화 정착을 통해 북한 주민은 실질적 인권 증진에도 긍정적 영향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네, 박주인 기자님.
그 남북관계 개선이라는 그 사업이나 작업의 두 당사자가 이제 당연히 남한과 북한인데요. 이 남북관계 개선에 대해서 미국이 이제 저희랑 워킹 그룹을 이렇게 구성해서 사전에 협의를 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북한이랑 남한이랑 좀 입장이 다른 것 같습니다. 북한은 오늘 어떤 매체들 보도를 통해서 미국이 남북관계 개선 작업에 대해서 간섭을 하면서 제동을 걸고 있다. 뭐 예를 들어 유엔사의 그 철도 공동조사를 불허한 것과 그리고 뭐 미국 재무부나 이런 그 미국 정부 당국들이 한국의 그 뭐 경협 가능성이 있는 분야에 대해서 뭐 사전에 연락을 취하고 이런 것들을 일일이 거론하면서 이게 미국이 남북관계 개선에 간섭하고 제동을 거는 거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외교부는 이게 통상적인 뭐 접촉이고 한미 간의 공조 차원의 뭐 과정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미국이 남북관계 개선에 대해서 취하고 있는 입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외교부의 입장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십시오.
정부는 철도 공동조사를 포함한 남북 교류 협력 사업들이 대북 제재의 틀을 준수하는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미국 등과 국제사회와 긴밀히 이렇게 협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섭이나 어떤 그 제동은 아니라는 평가라는 거죠.
제반 사항에 대해서 한미 양국 당국과 아주 긴밀히 협조하고 소통해 가고 있습니다. 자, 질문 있으면 또 받겠습니다. 자, 추가 질문이 없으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